1920년대와 30년대 하늘은 별들이 찬란하게 빛났다고 할 수 양자역학이 막 창립되었고 미시 세계에 갑자기 많은 영역이 생겨나 점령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물리학의 양자역학 자 그야말로 모두가
앞다투어 공을 세우고 업적을 이루어 역사에 이름을 남기려 했습니다.
게다가
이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없었습니다.
1940년대 되자
이후가 양자역학은 이미 성숙해졌고 중대한 발견을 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당시 일류 물리학자도 일류의 업적을 낼 수 있었지만 훗날 일류 물리학자는 일류의 업적밖에 낼 수 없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참여한 양자역학을 창립한 이 물리학자들은 한 명도 일류가 없었습니다.
정말이지
그들은 계산 능력이면 계산 능력, 영감이면 영감, 사상이면 사상, 개성이면 개성을 갖춘 세대였습니다. 그들과 비교하면 오늘날의 과학자 자신을 드러낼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온 자들은
어떤 사람들은 목수나 현장 감독과 별반 다르지 않죠.
그러니
당시 천하의 영웅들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앞에서 우리 드브로이와 슈뢰딩거가 막 이어달리기로 양자파의 단일 지점 돌파를 완수했고 각계의 영웅들이 재빨리 뒤따라 양자역학을 전면적으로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는 그다
그중 가장 뛰어난 인물은 제 생각에는 폴 디랙입니다. 오늘의 양자 영웅이 바로 그입니다. 슈뢰딩거 방정식이 나오고 물리학자들은 곧바로 두 가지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이로 나서 첫째입니다.
전자기 동력학을 이제 다시 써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맥스웰의 기존 이론에는 광자가 없었고 전자가 명확한 궤도를 가지고 있으며 그 궤도에서 에너지를 방출한다고 보았지만 이제 이것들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앞입니다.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라서 특수상태식이
저에너지 방정식이라서 슈뢰딩거 방정성이론의 시공간관을 만족시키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급히
물리학자들은 시도했습니다. 전자기 동력학 방정식과 특수상 대성이론을 통합하여 양자전기 동력학을 만들어내야 했습니다. 이 일을 해낸 주력 인물이 바로 폴 디랙입니다. 1928년으로 돌아가 봅시다. 슈뢰딩거 방정식이 막 발표되고 2년 후 26세의 디랙은 자전기 동력학의 핵심 이론을 만들어냈습니다.
2년 양
생각해 보십시오.
시요
디랙이 얼마나 막강한 수학 능력을 가졌겠습니까? 상대성 이론을 융합한 파동방정식은 디랙 방정식이라고 불립니다.
간
물리학자들의 통상적인 방식에 따라 다음 단계는 이 새로운 방정식이 새로운 물리학을 풀어낼 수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었습니다.
습니다.
디랙은 두 가지를 풀어냈습니다. 첫 번째 새로운 것은 1931년에 당시 디랙은 자신의 방정식 해 안에 일반적인 음전하를 띤 전자 외에 전자와 질량은 같지만 양전하를 띤 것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나타났습니다. 이다.
이것을 양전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단 있는 디랙은 말했습니다.
내다.
방정식에 양전자가 있으니 양전자는 존재해야 한다.
그로부터 불과 1년 뒤 미국의 실험 물리학자들이 양전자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인류가 알게 된 최초의 반물질이었습니다. 디랙은 이를 근거로 1933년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 이 세상에 왜 반물질이 존재하는가? 답은 수학이 그들의 존재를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새로운 것, 반물질입니다. 그리고 디랙 방정식이 풀어낸 다른 새로운 것은 스핀이라고 불립니다.
또
스스로자 회전할 선. 오늘 이 강의에서는 우리가 확실히 이해해 볼 스핀이 도대체 무엇인지입니다.
는 볼 것은 이 개념은 매우 추상적
먼저 말씀드리자면 추상적이고 어렵습니다. 하던 일을 모두 멈추고 제 말에 완전히 집중하시길 권합니다. 사실 일찍이 1920 실험 물리학자들은 이미 스핀을 발견했습니다.
12년에
이 실험은 발견자의 이름을 따서 슈테른게를라흐 실험이라고 불립니다. 아래에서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실험이 한 줄기
실험이 무엇을 하는 것인지의 원자빔을, 이은 원자는 금, 은 할 때의 은입니다.
한 줄
줄기의 원자를 고온에 놓여서 쏘아내어 자기장을 통과시킨 후 스크린에 맞춥니다. 한 줄기의 원자가 두 줄기로 나뉩니다.
이것은
이것은 매우 이상한 일입니다. 우선 이상한 점은 은 원자는 전하를 띠지 않는데 어떻게 자기장에 이끌릴 수 있냐는 것입니다.
네 이는
은 원자가 단일 전자가 원자핵 주위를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작은 자기장을 형성하고 은 원자는 작은 자석이 됩니다. 그래서 자기장에 이끌리는 것입니다. 이건 이해되시죠? 그럼 두 번째 이상한 점입니다. 이끌리는 것은 그럴 수 있다 쳐도 자석으로 철사를 당기면 철사가 두 갈래로 나뉘지는 않습니다.
왜 갈라지는 걸까요? 그렇죠?
그렇다면 은 원자는 왜 두 갈래로 나뉘어 스크린에 두 개의 밝은 점으로 나타날까요? 유일한 설명은 원자핵 주위를 도는 그 전자가 스스로도 돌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험자들은 앞에서 말한 양자화 공식을 이용 이 전자의 회전 각운동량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이해
그 결과 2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두 개의 숫자를 얻었습니다.
이는 정확히
정확히 위아래 두 줄기의 광선에 해당합니다. 우리는 이 추가적인 전자 자체의 회전을 스핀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 이 전자 스핀의 플러스 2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실험과 공식으로 짜 맞춘 숫자입니다.
실은
하지만 물리학자들은 스핀이 어디에서 왔는지 몰랐습니다.
그렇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누가 스핀을 설명할 수 있었을까요? 디랙은 1926년에
보어 하이젠에서 그때 하이젠 습니다.
당시 코펜하겐베르크와 함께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하이젠베르크가 말했습니다. 내 생각에 3년 안에 분명 스핀을 설명하는 이론이 나올 거야. 그러자 디랙은 3년은커녕 3개월이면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그가 너무 낙관적이었지만 2년 후 디랙은 자신의 방정식으로 스핀을 풀어냈습니다.
하였습니다.
스핀은 디랙 방정식의 내재적 요구 사항입니다. 하지만 스핀이라고 해서 스핀에 대한 형상화된 이해는 포기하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현실 생활에서 작은 공이 한 바퀴 자전한다고 하면 360도 회전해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뜻이죠.
틀림없
없죠? 하지만 전자의 스핀은 다릅니다. 전자라는 작은 공의 자전은 한 바퀴 돌아서 원래 위치로 돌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한
전자의 스핀이 2분의 1이라는 사실은 이 작은 공이 두 바퀴를 돌아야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다.
상상이 잘 안 가실 겁니다. 일상생활에 이렇게 두 바퀴를 돌아야 원래대로 돌아오는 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게다가 대
전자는 그렇게 작은 이 작은 공 표면의 자전 속도는 분명 광속을 초과할 것입니다. 이건 불합리하죠. 이런 것들에 대해 여러분은 단지 스핀이 전자의 내재적 속성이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
스핀이라는 개념이 있으면 양자역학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스핀의 한 가지 성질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성질은
일상생활의 일들과 매우 달라서 제가 어떻게 비유를 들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
하지만 이 성질을 이해하는 것은 여러분이 양자 상태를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아까의 슈테른 게를라흐 실험으로 돌아가 봅시다.
아까 우리는
우리는 외부 자기장이 은 원자 빔을 둘로 나누어 절반은 위로, 절반은 아래로 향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디랙의 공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단지 여러분이 느껴보시길 공식이 전
바랍니다. 사실 말하는 것은 전자가 정방향으로 도는 것과 역방향으로 도는 얼마인지입니다.
각각의 확률이
그리고 이 두 확률이 중첩된 결과가 바로 이 전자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중첩의 의미는 우리가 이해하는 산술적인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의 더하기가 아니라 정방향으로 돌면서 동시에 역방향으로 도는 상태를 말합니다.
전자가 동시에
위 공식에 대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자는 정방향 스핀과 역방향 두 가지 스핀 상태의 중첩 상태에 있다.
두 스핀
그것을 관측하지 않을 때 그것은 바로 이 상태입니다.
그리고
실험적 관측은 그것을 그 중 하나의 상태로 붕괴시킵니다. 그리고 각 상태로 붕괴할 확률은 2분의 1입니다. 그래서 은원자가 두 줄기로 나뉘는 것입니다. 자, 위에서 말한 것들은 문제없죠?
이제
좀 더 머리 아픈 실험 과정을, 이 과정은 매우 놀라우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봅시다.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왜?
아까 그 슈테른게를라흐 실험에서 전자 스핀의 정방향, 역방향이 외부 자기장의 방향과 정확히 일치할까요? 이 말이 좀 어려운데요. 아까의 장치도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은 원자빔이 갈라지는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과 같습니다. 정확히 하나는 위로, 하나는 아래로 향하죠. 그렇다면 설마 전자가 자신의 스핀 방향을 결정하기 전에 외부 자기장 방향을 알고 있었다는 걸까요? 아직 그렇게 말할 순 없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전자 선택하든
아마 이렇게 이해해야 할 겁니다. 어떤 방향을 선택 스핀은 그 방향에서의 중첩 상태이다.
즉, 전자의 상태는 본래 말할 수 없는 것이지만 당신이 굳이 한 방향으로 실험을 해서 전자가 그 방향으로 상태를 표현하도록
어쩔 수 없이
강요했기 때문에 두 스핀 방향의 중첩 상태로 나타난 것입니다. 당신의 관측이 자기 표현의 관점을 준 것입니다.
전자에게
전자에게는 원래 관점이 없었습니다. 자, 이 점을 이해했다면 다음 단계를 봅시다.
다면
아까 우리는 원자가 자기장을 통과한 후 두 방향으로 나뉜다고 했습니다. 그럼 질문입니다.
만약
그중 한 방향의 빔을 다시 자기장을 통과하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빔은 여전히 두 줄기로 나뉩니다. 그것은 여전히 두 스핀 상태의 중첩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거시 세계에는 이런 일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지구는 자전을 하고 그의 자전 방향은 고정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지축 방향, 즉 남북 방향으로 지구의 스핀을 묻는다면 지구는 맞아, 돌고 있어, 이리야 라고 대답할 겁니다. 하지만 만약 수직인 방향, 즉 적도 방향으로 다시 지구의 스핀을 묻는다면 지구는 난 그렇게 위아래로 돌지 않아. 적도 방향으로는 자전하지 않아. 그러니 내 자전은 0이야 라고 대답할 겁니다.
보십시오.
지구는 한 방향으로 돌거나 돌지 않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전자의 대답은 1 또는 0이 아닙니다. 그것은 플러스 2분의 1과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두 가지 선택지를 가집니다.
그것은 남북
지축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돕니다. 그리고 적도 방향으로 다시 물으면 그것은 또 정방향과 역방향 두 방향의 중첩입니다. 이는 즉 설령 전자가 한 방향으로 명확히 상태를 표현했더라도 당신은 그것에게 다른 방향으로 다시 상태를 표현하라고 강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른 방향에서
그것은 또 정방향이면서 역방향입니다. 보십시오.
이
이것이 스핀의 매우 기묘한 성질입니다. 스핀은 죽지 않습니다. 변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정방향이면서 역방향이라고 했죠.
한 단계 더 나아가 봅시다. 그 중 다시 즉 그것은
한 방향을 선택해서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다시 상태를 표현하게 합니다. 또 나는 여전히 정방향이면서 역방향이야 라고 대답할 전자는 언제나 스핀을 가집니다.
전 겁니다.
그 스핀은 영원히 멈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스핀은 명확한 방향이 전혀 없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어느 방향으로 상태를 표현하게 항상 당신의 방향의 스핀이 정방향이거나 혹은 역방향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하든 그에게 그리고 그것은 또다시
그리고 당신이 다른 방향으로 바꾸어 물어도 똑같이 완전한 상태 표현을 억지로 비유를 들자면 전자는 마치 이런 장씨 아저씨와 같습니다.
합니다.
만약 장씨에게 미국 어느 당을 지지하냐고 장씨는 나는 전업 정치인이라오.
물으면
내 시간의 절반은 공화당을 전력으로 지지하고 나머지 절반의 시간은 주당을 전력으로 지지한다오 라고 말합니다.
민주는 그리고 지구 온난화설을 믿으시나요?
그리고 당신이 장씨에게 묻습니다.
장씨는 나는 전업 기후학자라오. 내 시간의 절반은 지구 온난화설을 전력으로, 나머지 절반의 시간은 지구 온난화설을 전력으로 반대한다.
홍보하고 는
당신은 속으로 장씨 아저씨의 두 가지 상반된 입장을 가질 수 있다니 그것만으로도 참 신기한데, 더 신기한 건 왜 뭘 하든 다 전업이라는 걸까?
이 생각할 겁니다. 는
아니면 전업으로 기후를 다루는 거야?
장
당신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일까? 전자도 장씨와 같습니다. 전자가 무엇을 하는지는 전적으로 당신이 어떻게 묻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양자역학은 상태 표현의 과학 실험이며 불확정성에 대한 조작입니다. 스핀이 얼마나 기묘한 성질인지 이해했다면 우리는 양자역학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상.
세상 만물이 왜 우리가 보는 이 모습인지 말입니다.